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모바일 앱 코드 서명 키 유출에 대한 문제예요. 이게 문제를 출제한 이유는 현재 작년에 페이코에서 그 페이코 앱에 대한 키가 유출이 됐어요. 유출이 돼가지고 좀 약간 크게 좀 모바일 쪽에 좀 약간 문제점이 대두가 된 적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작성해보는 시간을 갖자 해서 문제를 제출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바일 앱 코드 서명키 탈취 공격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서명키를 관리하는 키 관리 시스템인 KMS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문제예요. 자, 그럼 코드 서명키 탈취 공격이 어떤 건지 말씀드리면, 이 앱에 대한 서명키가 있어요. 이 모바일 앱은 스토어에 올라가려고 하면 서명키라고 하는 키에 대해서 전자서명을 하고 난 앱만 업데이트가 가능하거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업로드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서명된 앱은 각각에 대한 그 해시값을 가지기 때문에 이 키를 가지고 무결성 체크를 해요. 그래서 반드시 앱 서명키가 있어야 되는데, 이 서명키를 탈취를 하면은 그 공격자가 이 앱과 모바일 스토어에 올라가 있는 앱과 동일한 앱을 만들어서 이 해당 키로 서명을 하면은 모바일 스토어에 있는 앱과 동일한 권한을 갖습니다. 내가 그냥 엎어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악성 코드로 해서 만든 앱인데 이거를 정식 사용자가 배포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업데이트가 가능하게 되면은 이 사용하는 악성 앱을 사용하는 사용자는 개인정보 유출 및 원격 제어가 가능해진다. 그래서 이 서명키에 대해서 좀 약간 안전한 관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KMS를 활용해보자 라는 식으로 이렇게 공격에 대한 개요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코드 서명키에 대해 탈취 공격에 대해서 좀 약간 자세하게 좀 약간 설명을 드리면, 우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그 마켓 그 구글 플레이 같은 마켓에 올라가 있는 앱들은 서명키를 통해서 서명을 해서 하게 되면은 여기는 해시값이 나옵니다. 그럼 이 해시값이 나온 앱을 구글 플레이에 올려서 정상적으로 앱을 설치하거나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서명에 사용된 전자 키를 유출이 당했어요. 그 사회공학적 공격으로 유출을 당한 거나 아니면 중간자 공격, 아니면은 그 GitHub에 소스를 올렸는데 잘못해서 키가 포함이 돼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유출이 되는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커, 악성 사용자가 이 코드 서명키를 탈취를 해요. 그러면 서명된 키를 가지고 구글 플레이에 올라가 있는 앱과 동일한 앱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키로 이 앱을 서명을 하게 되면 해시값이 동일한 앱이 만들어져요. 구글 플레이에 올라가 있는 앱과. 그래서 이 악성 앱을 정상 앱 설치 유저에게 뭐 SMS 같은 걸 보내가지고 이걸 설치를 해라. 내가 지금 현재 구글 플레이 쪽에 보안 취약점 같은 게 걸려가지고 빨리 여러분들에게 이 앱을 제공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지금 심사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제공을 못한다. 그래서 내가 SMS를 먼저 내가 이 URL 통해서 받을 수 있게 해줄게 라고 해서 사용자가 그냥 어 그래 URL 있네 받아볼게 받았어. 내가 이전에 구글 플레이에서 받았던 앱이 이 앱을 통해서 업데이트가 되네? 정상인가 보다 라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다가 이 백단에서 자기의 개인정보가 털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모바일 코드 앱 서명키 탈취 공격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서명키를 좀 약간 안전하게 관리를 하기 위해서 KMS라는 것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KMS는 안전한 키 관리를 위한 모든 기능을 수행하는 관리 시스템이고요. 지원하는 기능은 사용자 접근 제어, 감사 및 모니터링, 키 정책 관리. 이 키 정책 관리 같은 경우에는 뭐 KISA나 IMSSP에서 제공하는 그런 암호화 키를 관리해야 될 방법들이나 뭐 정책들 있잖아요. 이 정책적을 자동으로 적용을 해가지고 키를 관리를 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키 관리, 키에 대한 생명주기에 대한 관리, 그리고 키를 안전한 요소, 안전한 장소에 보관을 하는 것, DB나 HSM이라고 하는 하드웨어 보안 모듈에 저장을 하는 이러한 기능들을 KMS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KMS에 작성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 거는 키 저장하는 거, HSM 이라는 키워드. 여기서는 HSM은 암호키를 보관하는 전용 장비, 그리고 정책, 그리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 접근 제어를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이러한 기능들이 답안에 녹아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KMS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KMS와 동일하고요. 차이가 있다면 클라우드에 KMS가 있다. 근데 이 클라우드에서는 원격으로 접속을 해야 되니까 사용자 간의 안전한 통신을 위해 VPN을 통해서 이 클라우드 서비스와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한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제는 추천 시스템입니다. 이 추천 시스템에 대해서 협업 필터링이나 컨텐츠 기반 추천 시스템을 설명하라는 문제인데요. 이 추천 시스템은 이런 거죠. 내가 원하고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거를 추천해주는 시스템을 보고 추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보통 초개인화라고 하죠. 그래서 정의에는 이런 초개인화가 좀 약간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유형으로는 협업 필터링이 있고 컨텐츠 기반 필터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협업 필터링 안에는 메모리 기반, 모델 기반의 협업 필터링 기법이 있습니다. 기억 기반은 사용자 아이템 기반이고. 그래서 협업 필터링을 작성을 해줄 때는 여기는 사용자 기반과 아이템 기반의 협업 필터링이 있다라는 키워드가 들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씩 볼게요. 자, 협업 필터링입니다. 이 협업 필터링은 높은 유사도를 가진 사용자에게 관련 아이템을 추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많은 사용자들에게 얻은 기호 정보에 따라서 사용자들에게 추천해 주는 방법이 협업 필터링입니다. 한 번 더 볼게요. 이용자가 있어요. 여러 명의 이용자가 있습니다. 여기는 A와 B만 있는데 이 A와 B가 이렇게 있었을 때 컨텐츠 C라는 거를 이렇게 봤어요. 이게 봤으면 이 사람과 이 사람이 같은 걸 봤기 때문에 이 사람 간의 사이는 유사도가 높다고 봅니다. 왜냐면 내가 나랑 동일한 걸 봤으니까. 그래서 이 이용자 A가 D라는 걸 처음 봤어요. 아, 처음 봤어. 처음 봤으니까 이 B가 유사한 사람인데 이 컨텐츠 D를 봤나? 했더니 안 봤어. 했을 때 유사한 사용자 A가 봤던 이 아이템, 이 컨텐츠를 B에게 추천해 주는 게 협업 필터링 추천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유사도가 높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아이템을 같이 본 목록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목록 리스트를 가지고 이렇게 표로 만들어요. 이렇게 표로 만들고 표로 만든 거를 가지고 이 각각의 행에 해당하는 거를 유사도를 구해요. 유사도를 구할 때 유사도 알고리즘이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코유피자라고 하는 거, 코사인 유사도, 유클리안 거리, 피어슨 상관계수, 자카드 계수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유사도를 구하면은 이게 숫자로 쫙 list up돼서 쭈루룩 나오거든요. 쭈루룩 나오면은 이제 이거를 sorting을 하는 거예요. 값이 가장 큰 걸로. 그러면 값이 가장 큰 게 이 사람과 가장 유사한 아이템인 거예요. 그럼 이제 그거를 기준으로 추천을 해주는 게 협업 필터링의 원리입니다.
근데 이렇게 추천해주면 설명력이 좋다. 왜냐하면 이전에 봤던 거를 기준으로 추천해주면 되니까 설명력이 되게 좋아요. 근데 단점은 내가 이전에 봤던 게 없어. 이러면 추천할 수가 없어요. 예, 이걸 보고 콜드 스타트 문제라고 해요. 그래서 협업 필터링은 콜드 스타트 문제가 있다라는 것도 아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협업 필터링은 유형이 두 개가 있다 그랬어요. 사용자 기반과 아이템 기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했을 때 이 두 가지가 반드시 들어가줘야 돼요. 여기 있는 사용자 기반은 취향이 비슷한 사용자들을 그룹화해서 상품을 추천해 주는 거. 그러니까 유저들이 있고 이 유저가 산 아이템들이 있을 때 이 유저가 산 아이템과 동일한 유저의 그룹을 찾아요. 찾아서 여기 있는 것을 아이템을 추천해 주는 게 사용자 기반 협업 필터링 방식이고요. 아이템 기반은 과거에 구매했던 아이템을 기반으로 아이템과 연관이 높은 다른 아이템을 추천해 주는 거예요. 여기 아이템이 있고 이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유저 목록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템과 동일한 아이템을 찾아서 유저 목록을 찾아서 없는 아이템을 추천해 주는 게 아이템 기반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죠. 간단하게 볼게요. 사용자 기반, 행이 사용자예요. 행을 사용자로 해놓고 아이템을 놓고 추천해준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아이템 기반, 행이 아이템입니다. 아이템을 잡아주고 행으로 잡아주고 열을 유저로 잡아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추천해준다 라고 답안을 작성할 때 작성해주시면 좀 약간 쉽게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고 예, 여기 있는 협업 필터링은 좀 약간 콜드 스타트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약간 해결한 게 컨텐츠 기반 필터링이라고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컨텐츠 기반 필터링은 이런 거예요. 컨텐츠가 있어요. 이 컨텐츠가 있을 때 이거에 대한 컨텐츠에 대한 특성을 뽑아요. 특성을 뽑고 이 특성과 좀 약간 유사도가 높은 컨텐츠를 찾아서 사용자에게 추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용자라는 이 사용자가 컨텐츠 A를 봤어요. A를 봤는데 이 컨텐츠 A에 대한 그 특성들이 이 컨텐츠 A 샵이라고 하는 것과 유사해요. 그럼 이 컨텐츠 A 샵을 이 사용자에게 추천해 주는 거예요. 좀 전에 있었던 거는 유저, 비슷한 유저가 있어야 되는데 컨텐츠 기반은 유저가 없어요. 그게 차이점이에요. 단순히 컨텐츠의 특성만으로 추천을 해주는 게 컨텐츠 기반 필터링이에요.
그래서 이 컨텐츠 기반의 특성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TF-IDF나 Word2Vec과 같은 feature extraction 방법론을 주로 사용을 하고요. 여기서 있는 유사도를 구할 때에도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코유피자 있잖아요. 코사인 유사도나 Euclidean 거리나 피어슨 상관계수 자카드 개수, 이걸 동일하게 사용돼요. 유사도 알고리즘은 다 동일하게 사용한다. 차이가 있다면 뭐 이런 것들 사용자들 선호 기반 아니면 이 아이템의 특성 기반으로 추천을 해주는 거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컨텐츠 기반 필터링에서 들어가야 될 내용은 아이템 특징점 추출하는 거와 유사도 측정할 때 이런 걸 쓴다 정도가 있겠고, 장점으로는 뭐 콜드 스타트 문제가 없어요. 얘는 아이템 특징 갖다가 추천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단점으로는 특징 추출하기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이 특징을 뭐 동일하게 다 뽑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특징 추출이 어렵다. 이렇게 되는 거고, 제가 그 개요에서 그 협업 필터링 방식에 보면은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모델 기반 하나 더 있습니다. 얘는 그 잠재 요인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한 협업 필터링 알고리즘이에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행렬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봤었던 그 사용자하고 뭐 아이템 기반의 행렬이 있어요. 근데 이게 값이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값이 없는 것도 있어요. 뭐 0이나 뭐 널이나 이런 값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물음표로. 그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애를 행렬 분해를 합니다. 수학적으로 행렬을 분해를 시키는 거예요. 행과 열을. 그리고 다시 합쳐요. 합치면은 이전에 없었던 값이 이렇게 딱 하고 생겨요. 이걸 보고 잠재 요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인을 가지고 다시 추천을 해주는 추천 방식이 메모리 기반 협업 필터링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행렬 분해가 들어간다요. 그래서 행렬 분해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 matrix factorization 그리고 SVD, 이러한 키워드가 여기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matrix factorization하고 특이값 분해 SVD예요. 그래서 예, 여긴 잠재 요인은 이렇게 없는 값을 가지고 행렬 분해를 해서 다시 합치면 값이 생긴다. 이게 수학적으로 하면 값이 생기게 됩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조금만 힘내주세요. 네, 다음 문제는 대칭키 배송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거고, 키분배 센터에 대한 방법, 디피헬만 공개키 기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대칭키. 대칭키는 키가 짧고 빠른 속도를 위해서 좀 약간 암호화 방식을 사용한 키 방식이죠. 대칭키는 하나의 키를 가지고 암복호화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키를 사용하기 때문에 송수신자 간의 키 공유를 해야 돼요. 근데 키 공유를 할 때 그러니까 키 분배를 할 때 이게 중간에 중간자 공격을 당한다던가 하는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KDC라고 하는 키 분배 센터를 이용하거나 디피헬만 키 교환을 이용한다거나 공개키 암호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이런 대칭키 배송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래서 대칭키 배송 문제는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같은 키를 가지고 통신자와 수신자 간에 이렇게 통신하는데 중간에 도청자가 이렇게 키를 빼가서 암복화하는 거를 분석을 해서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악용될 수 있는 것을 보고 중간자 공격이라 하고요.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키 배포 센터 같은 걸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키 배포 센터는 신뢰받는 3자에게 키를 사전에 공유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KDC가 이런 건데, 이 KDC는 사용하는 모든 유저들의 키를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유저 A와 B가 이 KDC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이 KDC는 유저 A와 B의 비밀 키를 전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키가 비밀 키예요. 지금 대칭 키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사용자들도 자기의 키를 가지고 있어요. 이미 사전에 키 교환이 이 KDC와 다 이루어진 상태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사전 상황에서 A가 B하고 통신하고 싶다고 KDC에 요청을 합니다. 그럼 KDC에 요청을 하게 되면 이 KDC는 알겠어, 내가 키를 생성해 줄게 라고 하면서 임의의 랜덤 값인 세션 키를 생성을 합니다. 세션 키를 생성을 해서 A에게 보내는데 A에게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얘는 KDC A의 비밀키가 있잖아요. 그 비밀키로 암호화를 해요. 그러고 보내버려요. 그러면 A는 그걸 받아서 자기의 비밀키로 풀어요. 그러면 이제 KDC에서 보낸 그 랜덤 값이 A에게 있겠죠. 세션 키가 A한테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B에게도 동일한 것을 해요. KDC가 생성한 그 세션 키를 B의 비밀키로 암호화를 합니다. 그럼 B에게 또 다시 이걸 보내요. 그럼 B는 이거를 또 복화를 해서 키를 갖게 됩니다. 세션 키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동일한 A와 B는 동일한 키를 가지고 있어요. 동일한 세션 키를 가지고 있고 이 키를 통해서 통신을 하는 게 키분배 센터에 의해서 대칭키를 공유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고, 근데 이러한 KDC 같은 중앙 집중식 방식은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개키 암호 방식의 개념을 이용해서 암호화 키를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는 다른 방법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중 하나가 디피헬만입니다.
이 디피헬만은 이 공개키 암호 방식에 라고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공개키 암호 방식의 개념을 이용한 거예요. 이 공개키 암호 방식이 아니에요. 얘는 디피헬만은 키를 교환하는 거예요. 키를. 키를 교환하는데 어떤 키를? 대칭 키를. 네, 대칭 키를 교환하는 방법이 디피헬만입니다. 그래서 정의에 좀 약간 그렇게 확실하게 좀 약간 적었으면 좋겠고요. 이 디피헬만은 다들 아시니까 키워드만 잡고 하겠습니다. 얘는 여기는 수식들을 전부 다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예, 이걸 말로 때우시면 안 돼요. 이거는 다른 분들이 전부 다 수식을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수식을 다 작성을 해주고 마지막 마무리로 같은 키를 사용한다 라고 이렇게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얘 디피헬만은 또 문제점이 있네요. 이산대수 공격. 여기 있는 그런 지수, 얘네들이 컴퓨터가 점점 빨라지니까 이제 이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키를 좀 약간 도청당할 수 있는 문제점이 있고, 서비스 거부 공격. 여기는 지수가 겁나 완전히 커지게 되면은 이게 좀 약간 지연 시간이 좀 약간 늘어지는 이러한 서비스 거부 공격이 발생할 수 있고, 그 중간자 공격이 취약하다. 그래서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공개키 암호화 방식을 사용을 한다. 그래서 공개키 암호화 방식은 그 공개된 키와 사설키, 즉 키가 두 개가 있는 그런 키쌍을 이용해서 암복호화를 하는 방식이에요. 보통 공개키라고 하는 게 있고 개인키라는 게 있습니다. 개인키는 자신이 갖고 있는 키고 공개키는 외부에 노출하는 키예요. 그래서 이 공개키를 외부에 노출을 하고 이 키를 가지고 나한테 데이터를 보낼 사용자가 이 키를 통해서 암호화를 해서 보내면은 그 수신자는 자신의 개인 키로 이 암호문을 풀어가지고 메시지를 획득을 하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공개키와 개인키를 통해서 암복호화를 수행하는데, 여기 있는 메시지를 비밀키를 넣고 공개키로 암호화해서 전달을 하면은 이 수신자도 동일한 비밀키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런 공개키 방식으로 비밀키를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실무에서는 그 공개키하고 비밀키, 그러니까 RSA와 같은 공개키와 AES와 같은 비밀키를 조합을 해서 키 교환을 해요. 왜 이렇게 하냐면 그 공개키 기반 암호화 방식은 키를 생성하는데 좀 약간 오래 걸려요. 보통 한 8초에서 10초 정도 걸려요. 근데 대칭키는 1초 안짝으로 이렇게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속도가 좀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조합을 해가지고 보통 실무에서는 사용을 합니다.
예, 이런 게 있고 마지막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본반에서 배웠던 전자봉투 이런 걸로 4단락을 잡아주셔도 되고 4단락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130회 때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